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객체 지향에 대한 이해와 클래스의 기초적인 사용 방법, 생성자와 소멸자, this 키워드 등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은 프로그램을 여러 개의 독립된 객체 단위로 분할해 각각의 객체들이 메시지를 주고받고 데이터를 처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에서 객체는 사람, 자동차와 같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칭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모든 것을 가상의 공간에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나타내는 속성과 행위를 나타내는 기능으로 구분해 객체의 특징을 뽑아서 표현하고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가상의 공간에 표현해야 한다면 자동차의 속성은 바퀴의 개수, 크기, 재질, 핸들의 반지름, 색상, 기어, 브레이크, 가속 페달과 같은 것들이 있고, 자동차의 기능은 시동을 킨다, 전진한다, 후진한다, 방향을 오른쪽으로 전환한다, 멈춘다 등이 있을 것입니다. 클래스는 객체를 표현하는 속성과 기능을 하나의 집합으로 묶는 단위로 자동차를 표현하는 자동차 클래스, 더 작게는 바퀴 클래스, 핸들 클래스, 문 클래스, 의자 클래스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객체는 게임 내의 실제 메모리를 가지고 태어난 하나의 object이고, 클래스는 객체를 만들기 위한 틀입니다. 타코야끼를 예로 들면 타코야끼 틀에 반죽물과 문어를 넣고 타지 않게 돌리며 구우면 타코야끼 틀에 맞게 타코야끼가 완성됩니다. 단 언제 뒤집었는지, 물을 얼마나 넣었는지에 따라 크기와 모양이 조금씩 다르고 색깔이나 맛도 조금씩 다를 것입니다. 여기서 타코야끼 틀은 클래스이고 만들어진 타코야끼는 객체 instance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게임에서 적 캐릭터들을 표현하기 위해 Enemy 클래스를 만들게 되고, Enemy 클래스 변수를 만들고 메모리를 할당하면 하나의 적 객체 instance가 생성됩니다. 이때 적 객체의 속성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완성된 타코야끼들처럼 게임 화면에 보여지는 적의 외형이나 능력치 등이 다르게 설정될 것입니다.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에서 기본이 되는 단위가 클래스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의 영상에서도 클래스를 사용했습니다. 클래스는 public class, 클래스 이름과 같이 정의하고 클래스의 범위를 나타내는 중괄호 내부에 현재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변수와 method를 정의합니다. 코드는 플레이어 아이디와 체력 속성을 가지고 데미지를 입었을 때 체력이 감소되는 기능을 가지는 간단한 플레이어 클래스입니다. 아이디, current 에이치피 변수와 take damage method는 플레이어 클래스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Public class Player에서 플레이어는 현재 클래스의 이름이고 클래스 이름 뒤에 콜론과 함께 오는 이름은 부모 클래스의 이름입니다. id, current 에이치피와 같이 클래스 내부에 선언된 변수는 클래스 멤버 변수라고 부르며 take damage와 같이 클래스 내부에 정의된 메소드는 클래스 멤버 함수라고 부릅니다. 만약 메소드 내부에 선언된 변수가 있다면 이 변수는 클래스와 관계없는 지역 변수입니다. 멤버 변수는 클래스에 소속된 변수로 클래스의 속성을 저장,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같은 클래스에 소속되어 있는 메소드들은 클래스 멤버 변수를 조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멤버 변수 선언 위치는 클래스의 영역을 나타내는 중괄호 내부, 메소드 정의 외부입니다. 멤버 함수는 클래스에 소속된 메소드로 클래스의 기능을 정의하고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멤버 변수와 마찬가지로 같은 클래스에 소속되어 있는 메소드는 조건 없이 호출 가능합니다. 멤버 함수 정의 위치는 클래스의 영역을 나타내는 중괄호 내부, 메소드 정의 외부입니다. 접근 지정자는 해당 멤버의 접근성을 설정하는 키워드입니다. 멤버 변수, 멤버 함수뿐만 아니라 클래스, 열거형과 같은 곳에 사용됩니다. Public은 외부에서 클래스를 통해 접근할 수 있습니다. Private은 외부에서 접근할 수 없으며 상속의 관계일 때 하위 클래스에서도 접근할 수 없습니다. Protected는 외부에서 접근할 수 없으며 상속의 관계일 때 하위 클래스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멤버 변수나 메소드에 가끔 접근 지정자가 붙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접근 지정자를 표기하지 않으면 private으로 설정됩니다. 접근 지정자를 구분해서 사용하는 이유는 클래스는 외부의 접근이 필요한 최소한의 기능만 외부에 노출시키고 나머지는 감추는 것을 지향합니다. 예를 들어 티비를 사용할 때 리모컨을 조작해 티비 채널을 돌리고 즐겁게 티비를 시청하는 것은 소비자가 알아야 하지만 리모컨을 눌렀을 때 어떻게 티비 채널이 바뀌고 화면에 색이 표현되고 소리가 나는지는 소비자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코드와 같이 멤버 변수나 메소드에 public을 표기하면 외부에서 호출이 가능하고 private 또는 아무것도 표기하지 않으면 외부에서 호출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정의한 클래스는 int, float과 같이 변수의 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멤버 변수, 지역 변수, 매개 변수, 반환값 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코드와 같이 Enemy 클래스의 멤버 변수로 플레이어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고 attack to target 메소드에서 매개 변수로 플레이어 타입의 변수를 사용합니다. 클래스는 int, float과 같은 일반적인 변수와 다르게 선언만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코드와 같이 선언된 변수는 new player와 같이 new 키워드를 이용해 클래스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를 할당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완료되면 점을 이용해 해당 클래스의 멤버 변수, 메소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코드에서 플레이어 공이 변수는 메모리 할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플레이어 공이 점 take damage와 같이 사용하려고 하면 null 에러가 출력됩니다. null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초기화하지 않은 클래스의 디폴트 값이 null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가 할당되지 않은 클래스 변수를 사용하면 null exception 오류가 발생합니다. 예시 코드 그림과 같이 public player player 공일과 같이 클래스 타입의 변수를 선언하면 스택 영역에 플레이어 공일 변수의 영역이 생성되고 플레이어 공일은 new player와 같이 작성하면 heap 영역에 플레이어 공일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사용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이 확보됩니다. 생성자는 객체가 생성될 때 자동으로 호출되는 method입니다. 우리가 new로 메모리를 할당할 때 클래스의 메모리와 동일한 공간을 할당해 달라는 뜻으로 new player와 같이 작성하는데 이때 호출됩니다. 생성자는 클래스 이름과 동일하게 정의합니다. 또한 생성자의 한정자는 무조건 public이며 반환 형식을 가질 수 없습니다. 생성자도 method의 한 종류로 우리가 앞에 배운 overloading이 가능합니다. 플레이어 공일은 new player와 같이 메모리를 할당하면 public player 생성자가 호출되고 플레이어 공일은 new player unity, 십과 같이 메모리를 할당하면 public player string id, int hp 생성자가 호출됩니다. 소멸자는 객체가 소멸할 때 자동으로 호출되는 method입니다. 소멸자는 물결, 클래스 이름과 같이 정의합니다. 또한 소멸자의 한정자는 private이며 반환 형식과 매개 변수를 가질 수 없습니다. 매개 변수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method overloading 사용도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유니티 C샵에서는 소멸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 정보를 다루기 위해 플레이어 공일, 플레이어 공이 객체 instance를 선언하고 플레이어 공이는 플레이어 공일에 설정한 데이터와 동일하게 적용하고 아이디만 바꾸고 싶습니다. 이럴 때 코드와 같이 플레이어 공일은 정상적으로 메모리를 할당하고 플레이어 공이는 플레이어 공일과 같이 설정한 후 플레이어 공이 점 아이디는 유니티로 바꾸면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적용되지 않고 플레이어 공일과 플레이어 공이의 아이디가 모두 유니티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얕은 복사로 값을 저장하는 int, float은 값을 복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int a는 b와 같이 적용하면 b에 저장된 값이 a에 적용되지만 클래스 변수의 경우 플레이어 공이는 플레이어 공일과 같이 적용하면 플레이어 공일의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heap 영역의 주소가 플레이어 공이에 저장됩니다. 즉 그림과 같이 플레이어 공일과 플레이어 공이는 같은 메모리를 참조하고 사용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두 명의 플레이어 정보를 다루는 것이라면 클래스 instance도 두 개, 메모리 할당도 두 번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플레이어 공이의 데이터를 다시 설정하는 것이 귀찮기 때문에 플레이어 공일의 데이터와 똑같이 설정되길 원합니다. 코드와 같이 플레이어 클래스 내부에 public player deepcopy method를 정의합니다. deepcopy method가 호출되면 플레이어 타입의 변수 clone을 선언하고 메모리를 할당합니다. 그리고 현재 플레이어 클래스에 설정되어 있는 모든 변수의 값을 그대로 저장하고 설정이 완료된 플레이어 타입의 clone 변수를 반환합니다. 플레이어 공이는 플레이어 공일 점 deepcopy와 같이 호출하면 플레이어 공일의 메모리 공간이 아닌 지역 변수 clone을 이용해 생성된 새로운 메모리 공간을 플레이어 공이가 사용하게 됩니다. 즉, 그림과 같이 플레이어 공일과 플레이어 공이가 전혀 다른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내부에 정의된 변수 또는 method에 접근할 때는 접근하는 대상이 필요합니다. A 클래스의 method, B 클래스의 method, 내 클래스의 method와 같이 this는 클래스 내부에서 자기 자신의 변수나 method에 접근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입니다. 변수 이름, method 이름만 사용할 경우 기본적으로 this가 자동 지정됩니다. 즉, 우리가 take damage와 같이 호출하면 this 점 take damage와 같다고 보면 됩니다. 코드와 같이 클래스 멤버 변수와 지역 변수의 이름이 동일하게 id이고 this를 붙이지 않으면 id는 지역 변수를 나타냅니다. 이럴 경우에 this 점 아이디와 같이 사용해야 클래스 멤버 변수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This는 생성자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코드와 같이 method overloading을 사용해 다양한 매개 변수의 생성자를 정의했을 때 중첩되는 내용을 다 작성할 필요 없이 오른쪽 코드와 같이 생성자 정의 뒤에 콜론과 함께 this를 사용하면 매개 변수가 없는 this는 public player를, 매개 변수가 한 개 있는 this는 public player int 에이치피를 호출하게 됩니다. 오늘은 객체 지향에 대한 이해와 클래스의 기초적인 사용 방법, 생성자와 소멸자, this 키워드 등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